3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솔로몬이 왕으로 이스라엘을 통치한 일에 대해 다루어집니다. 아직 예루살렘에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던 때라 솔로몬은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렸습니다. 백성을 통치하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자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는 1,000마리에 이를 정도로 많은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며 자기의 간절함을 하나님 앞에 드러냈던 겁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 그에게 나타나셔서 무엇을 구할 것인지를 물으셨죠. 솔로몬은 먼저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신 은혜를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의 바람을 아뢰었죠. 그는 나는 아이라며 자신을 낮추면서 그래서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아뢰었고, 하나님은 이런 그의 신앙적 겸손을 매우 기뻐하시며 그가 원하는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단지 솔로몬이 구한 것만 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가 구하지 않은 것, 즉 부귀와 영광까지 모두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죠. 솔로몬은 기도 한번 잘해서 이런 복을 패키지로 받은 인물이 되었던 겁니다. 3장 뒷부분은 이를 증명하듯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로운 통치자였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솔로몬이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는 얘기를 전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솔로몬이 통치자로서 필수적인 덕목을 모두 가지고 있었다는 뜻이죠. 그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었으며 하나님 앞에 겸손했고 또한 자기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만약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신다면 우린 무엇을 구해야 할까요? 여러분에겐 선뜻 대답할 소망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3장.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사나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사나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사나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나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오늘은 솔로몬처럼 예배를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로 살게 하시고 또한 합당한 기도로 간구함으로 주께서 풍성히 내리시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는 제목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